안녕하세요, 갈티입니다. 청계 사육장에 들어왔습니다. 어, 청계 사육장에 들어와서 사료를 뿌려줬는데요. 열심히 먹고 있고요. 어느덧 한 십 분 정도 제가 영상을 켜고 있으니까 사료를 다 먹고 울고 쌩 난리네요. 조금 여유롭게 거닐고 다니네요. 이 녀석은 정말 행운아입니다. 보시다시피 이 청계 사육장에는 저런 깃털을 가지고 저런 벼슬을 가진 녀석이 앞에 보이는 요 녀석밖에 없습니다. 다시 말하면 이 구역의 유일한 남정네고요, 유일한 대장이고 유일한 수컷입니다. 그래서 지가 하고 싶은 대로, 지가 원하는 대로 교미도 하고요, 사랑도 나누는 아주 대단한 녀석입니다. 보시죠. 이 녀석 주위에는 항상 아리따운 아가씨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. 이 녀석은 아주 능글능글하면서요, 제가 카메라만 켜면 이상하게 사랑을 나누다가 멈춰버립니다. 그래서 사랑을 나누는 장면을 찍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제가 이 청계 사육장을 나가면 아무나, 아무나라고 좀 표현이 좀 그렇지만, 아, 아무 암닭을 잡고 막 사랑을 나눕니다. 그러고 나서 다시 제가 카메라를 들이밀면 이 녀석이 언제 그랬는지 또 암닭에서 내려오고 그렇습니다. 이 녀석은 정말 행복한 녀석이죠. 이 녀석이 뭐 원래는 세 마리가 있었는데, 어, 세 마리 중에 두 마리는 색상이 별로라서, 그리고 밑 위에 턱보라고 해야 되죠. 턱수염이 없고 그래서 두 녀석을 지인들에 보내버렸습니다. 지인들에 보냈다는 것은 이미 주님 곁에 갔다는 소리고요. 어쨌거나 이 녀석이 유일하게 남았는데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. 제가 요렇게 비율을 맞춰서 놔둔 거는 이 청계를 뭐 잡아먹거나 뭐 이렇게 하지는 않아요. 이 녀석들을 요렇게 비율을 맞춰서 종란을 계속 얻을 겁니다. 종란을 얻어서 부화를 해서 뭐 병아리도 분양을 하고, 그리고 종란을 또 분양을 하기도 합니다. 청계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맛대가리 하나도 없습니다. 고기 자체가. 그렇다 보니까 알을 가지고 수익 창출을 해야 되는 품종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얘들이 낳는 청란을 가지고, 어, 수익 창출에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. 일단은 청란을 얻어서 조금 크고 모양이 괜찮은 녀석을 종란으로서 분양을 하고, 그리고 제가 직접 부화기가 있으니까 부화를 해서 또 병아리를 분양을 하고, 요렇게 해서 수익을 창출해야 되지, 다른 닭에 비해서 고기로서의 가치는 제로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전혀 맛이 없고요. 뭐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. 청계는 육회로 먹었을 때 아주 쫄깃쫄깃하고 맛이 있다고 하던데, 뭐 어쨌건 뭐 닭을 잡아서 정말 어르신들 드시지 뭐 젊은 사람들은 그런 걸 상상도 못하죠. 그리고 또 육회, 닭 육회 파는 데는 별로 없잖아요. 그래서 고기는 별로 의미가 없고 알에 집중을 해야 되는 품종입니다. 요 녀석이 두리번 두리번 거리죠. 갑자기 저쪽에 보이시는 백봉 오의 수닭이 막 울어 제낍니다. 그러니까 얘들이 놀래갖고 저쪽 방향으로 계속 쳐다보고 있죠. 제가 소리를 한번 딱 지르면 쟤들 조용합니다. 야! 아이, 소리를 더 지르네요. 꽁은, 꽁이나 청둥오리, 머스코비 오리는요, 제가 소리를 꽥 질러버리면 조용한데 이놈의 닭들은 닭대가리라서 그런지 제가 겁을 주고 소리를 질러도 오히려 더 소리를 지르고 쌩 날립니다. 시끄러워 죽겠습니다. 가끔은 닭 사육장에 들어와서 영상을 찍고 싶은 생각도 있는데 이렇게 한 번에 막 울어 제껴 버리니까 영상에 닭 소리밖에 안 들리, 닭 울음소리밖에 안 들린다고 영상이 너무 시끄럽다고 막 지적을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근데 보시다시피 여기는 청계고 저기는 백봉이고 저쪽에는 하이라인이고 여기는 또 슈퍼올입니다. 요렇게 따로 사육을 하면서 한 공간이다 보니까 비닐하우스 안에 있는 한 공간을 닭을 키우다 보니까 장닭이 한 마리 울면 저기서 울고 여기서 울고 막, 막 울어 제낍니다. 그래서 너무 시끄러워요. 근데 오늘은 이 청계 녀석은 아주 조용히 얌전히 있네요. 아니다고 날개짓 하는 건지 어쨌건 아주 여유롭게 걸어 다닙니다. 청계가 정말 멋지죠. 아무리 생각해도 있잖아요, 청계 저 장닭 한 마리는 잘 남겨놓은 것 같아요. 턱수염도 아주 예술적으로 자랐고요. 깃털 색깔도 아주 적절하게 검은색과 흰색, 회색이 조화를 이뤄서 잿빛 청계의 형태를 딱 갖춰줬습니다. 가장 아쉬운 거는 저 벼슬 있죠, 벼슬. 저놈의 벼슬, 큰 벼슬. 남들은 저 큰 벼슬이 멋지다고 하는데 저 벼슬이 너무 진짜 솔직히 너무 아닌 것 같아요. 어차피 원래 원종, 원래 품종 같은 경우는 벼슬이 저렇게는 안 나와요. 좀 뭉퉁하게 이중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뭐 하여튼 벼슬이 마음에 안 듭니다. 이 청계의 조상이라고 하는 게 따지고 올라가 보면요, 아라우카나라는 품종이 있습니다. 그 품종이 청란을 넘는 품종이고요. 거기서 일반 닭과 교배가 이루어져서 아메, 아메라우카나라고 또 품종이 있습니다. 거기다가 다시 일반 닭들랑 교배가 된 품종이 보시다시피 이 녀석들입니다. 그냥 원종으로 올라갈수록 벼슬이 뭉퉁하게 생겼습니다. 뭉퉁하게. 저희 저 장닭은 벼슬이 저 모양이죠. 원종에서 계속 벗어나니까 저 모양 저 꼴입니다. 그래서 뭐 혹시나 뭐 중병아리를 사러 가실 때 있잖아요. 중병아리. 중병아리 사실 때는 뭐 당연히 건강한 병아리를 골라야 되는 것도 있는데, 벼슬을 한번 보시고, 벼슬이 이렇게 뭉뚱하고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닭이 조금 원종에 가깝다. 원종에 가깝다. 그렇게 생각하시고 골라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특히 장닭 같은 경우는 장닭이 중요해요. 왜냐하면 알을 낳고 그 알을 가지고 부화를 해야 되니까, 부화를 하게 되면 어, 원종에 가까운 품종이어야지 그 세대를 거듭할수록 물론 열성인자가 많이 쌓여서 뭐, 뭐 불량닭이라고 해야 되나, 하여간 좀 하자 있는 닭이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원종에 가까운 병아리를 얻고자 한다면 어미닭 자체를 구입할 때 벼슬 같은 걸 좀 잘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색상도 좀 보시고요. 청계 같은 경우는 검은색도 별로고요, 흰색도 별로입니다. 그래서 이 잿빛이 가장 무난하고 멋집니다. 그래서 색깔이랑 벼슬을 좀 봐가면서 특히 장닭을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무난하게 아주 예쁘장한 병아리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오늘도 이렇게 청계 사육장에 들어와서 혼자 쫑글쫑글 됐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힘찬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 갈티였습니다.